우리 집 베란다에 새로운 꽃이 펴서 영상을 올립니다. 이거는 막실라리아라는 꽃입니다. 난이고 향이 아주 진합니다. 얘는 사다 놓은 지 2년째 됐는데 올해 꽃이 또 다시 피었습니다. 꽃은 한 송이, 두 송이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, 한 다섯 송이 정도 핀 것 같습니다. 향이 방에 거실에 가득합니다. 그리고 또 새로운 친구가 꽃을 폈어요. 이렇게 오다 보면 스카이 골드, 얘가 꽃을 피웠어요. 얘도 작년에 꽃을 피웠고 올해도 꽃을 피웠습니다. 이렇게 화분이 두 개 있는데, 두 그루가 있는데 꽃이 두 개 다 폈어요. 얘는 꽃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대. 이쪽에 거는 두 대가 나왔어요. 이렇게 꽃이 피어가지고 내 꽃 모양은 얘도 꽃이 향이 진합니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막실라리아 여기도 화분이 두 개가 있는데 얘네들도 꽃이 좀 피기 시작합니다. 다 지금 터져서 몽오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얘도 얘도 같이 피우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새로 핀 꽃이 어떤 게 피었냐 하면은 얘가 꽃이 새로 폈어요. 근데 얘는 꽃이 엄청 커요. 이게 뭐 호접란인데 올해는 꽃이 엄청 크게 폈어요. 근데 꽃잎들이 많이 떨어져서. 그리고 또 새로운 친구가 꽃을 폈어요. 얘는 얘는 황금호접. 잎이 황금색이 있다고 그래서 황금호접. 이렇게 꽃이 폈습니다. 꽃대는 두 대가 올라왔는데 꽃 가지는 엄청 많습니다. 꽃 몽우리는 많이 달렸는데 기온이 안 맞는지 꽃이 전체적으로 다 피지 않고 이게 꽃이 머물렀다가 못 피고 떨어집니다. 그런 거 보면 지금 기온이 안 맞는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